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비유와 기적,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9절에 보면 또 자기를 의롭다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네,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는 자기를 높이고 또 자기가 의롭다고 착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은근히 낮춰보고 멸시하는 그런 영적인 교만을 가진 사람들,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들에 대해서 주님이 책망하기 위해서 주신 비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자기를 의롭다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두 가지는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행위에 근거해서 다른 사람보다 의롭고 좀 더 나은 사람이다 라는 그런 영적인 우월감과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들 혹시 만나보지 못하셨나요? 굉장히 열심은 있고 정말 열심은 특심인데 그것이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온전히 녹아지지 못하고 그 열심이 자기의 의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은근히 멸시하고 낮춰보고 그리고 자기는 높이는 그런 사람들 만나보지 못했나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 어때요? 굉장히 불편하죠. 함께 있기가 좀 꺼려지죠. 그죠? 근데 오늘 본문에 주님이 말씀하신 사람이 바로 이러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 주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가 의롭게 여기는 것은 아마 자기의 철두철미한 신앙생활에 근거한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새벽 기도라든지 십일조라든지 금식이라든지 모든 면에 있어서 자기는 정말 최선을 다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정도로 종교 생활에 있어서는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그러한 생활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그러면 좋은데, 그것이 자신의 의가 되어서 그것을 자랑으로 삼고 또 자신의 공로로 삼고 그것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자신의 신앙생활에 이르지 못하거나 부족한 사람들에 대해서 경멸하는 그런 잘못된 태도로 나간 사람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런 사람들이 더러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자신을 의롭다고 여기면 독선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고 다른 사람을 당연히 경멸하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서 혹 부족함이라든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완벽한 신앙생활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 때, 조그만 허물이 보일 때 그 사람을 경멸하기 쉬운 것이죠. 혹 우리에게 그런 마음은 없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충현의 성도님들은 성경도 많이 읽으시고 또 새벽에 일어나서 현장에 나오시든지 아니면 영상으로도 말씀을 사모하시고 또 십일조도 잘 드리시고 타 교회 교인들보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모범적으로 잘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잘 알고 계시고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것은 혹여나 그러한 신앙생활 그것이 우리의 공로가 되어서 나의 마음속에 자랑으로 남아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나의 공로가 되고 나의 의의 근거가 된다면, 그것 때문에 나를 스스로 의롭게 여기고 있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그릇된 길을 가고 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는 은근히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경멸하는 언어와 태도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받은 사람들은 그것을 깨뜨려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그 구원의 복음, 그 은혜의 복음에 대한 감사와 감격 가운데 기쁨으로 하는 것이지 우리의 의가 될 수 없고 그것이 나를 의롭게 만들어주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육체의 근거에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빌립보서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육체로 신뢰하지 않는 사람, 자신의 육체의 어떤 행위에 근거해서 자랑할 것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기독교인들이 가질 태도가 아닙니다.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봉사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만 자랑합니다.
그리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육체의 자랑을 다 내려놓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의롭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들에게 비유를 주셨는데 어떤 비유입니까? 두 사람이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는 바리새인, 하나는 세리입니다. 바리새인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 당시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들이고, 그리고 굉장히 경건하고 하나님 말씀에 열심 있는 사람들, 말씀에 탁월한 능력을 가졌던 사람들, 또 진짜 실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던 일단의 무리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이 성전에서 기도하는데 뭐라고 기도합니까? 바리새인이 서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라고 말하면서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도 드렸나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무엇을 가장 많이 이야기합니까? 나는, 기도의 주체를 기도하면서 나는 뭐뭐 했습니다. 나는 뭐뭐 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저 죄인들, 이방인들, 토색하고 간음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나는 일회에 한 번씩, 7일에 두 번씩 금식했다라고, 두 번씩. 또 소득의 십일조도 꼬박꼬박 드렸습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기도 하실 수 있습니까? 또 이 사람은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서 하루에 세 번씩 항상 기도했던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이 사람은 윤리적으로도 나름대로 십계명의 준수해서 깨끗한 삶을 추구했었을 것입니다. 또 사실 십일조 여러분 잘 드리고 계십니까? 십일조도 온전하게 드리기가 그다지 쉬운 것은 아닙니다. 물론 중직자들은 잘 하겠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십일조를 드리지 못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은 윤리적으로도 나름대로 깨끗하게 살았고요. 그리고 금식기도도 일주일에 두 번씩 했고요. 그리고 십일조도 빠지지 않고 드렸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오늘날 보면 정말 손색이 없는, 그죠? 흠잡을 데 없는 장로 후보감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그런데 그의 기도는 자기 자랑이에요. 감사를 포장한 자기 자랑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 저 죄인들과 같지 않고 불의하고 탐욕스럽고, 그죠? 토색하고 그런 저런 세리와 같지 않게 하심 감사합니다. 세리를 낮추면서 자신은 의롭다고 높이면서 그것을 감사기도로 포장해서 자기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일회에 두 번씩 금식 기도하고 십일조도 꼬박꼬박 드렸습니다. 자신의 행위를 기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합니다. 감사를 포장해서 자기의 자랑, 자기의 종교적인 업적, 행위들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더러, 그죠? 그래서 뭔가 자랑하고 싶고 내가 대단한 일을 했을 때, 그죠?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기보다는, 그죠? 감사를 포장해서 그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자녀가 잘 됐을 때라든지 혹은 또 다른 사람이 성취하기 어려운 그런 업적들을 내가 달성했을 때, 정말 감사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나눌 때도 있지만, 때로는 불필요하게 감사를 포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그런 자랑거리를 늘어놓는 경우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바리새인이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사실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기도가 아니죠. 그죠? 하나님의 이름을 거들먹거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한 자기 자랑, 자기 종교적 업적, 그 성취에 대한 드러냄에 불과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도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기도할 때 정말 미사여구를 써가면서 막 성경 구절을 써가면서 자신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자신의 경건함을 드러내려고 노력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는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진솔하게 우리의 연약함을 아뢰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자신을 의롭게 여기면서 감사의 말로 자신의 의를 포장해서 드러내고 있진 않은가, 자신의 자랑을 은근히 알리고 있진 않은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면 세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13절에 보니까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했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감히 눈을 들어 쳐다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미사 여구를 써가면서 화려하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도 속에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업적이나 자랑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있는 그대로 자신의 죄인됨을 하나님 앞에 깊이 자각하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 같은 자가 어찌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고 아마 슬피 울면서 가슴을 치면서 애통해하면서 하나님께 긍휼을 구했습니다. 자비를 구했습니다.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때요? 앞에 바리새인과 이 세리 너무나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이 바리새인은, 앞에 언급했던 바리새인은 자기 의로 가득 찬 사람입니다. 정말 열심히 있고 완벽한 신앙생활은 했을지 모르지만 자기 의로 똘똘 뭉쳐진 사람. 그래서 다른 사람을 은근히 무시하고 경멸하는 사람. 그러나 이 세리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경멸당하고 무시당하는 사람이에요. 로마의 부역자로서 동족에게 세금을 걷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 우리나라의 일제시대에 민족의 반역자와 같은 자들로 여겨졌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들로 여겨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러낼 게 없으니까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죠. 여러분, 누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까? 오늘 성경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인이 아니고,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여러분, 너무나 충격적인 이야기가 아닙니까?
아마 이 비유를 듣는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은 정말 충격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이 세리하면 상종하지 못할 죄인인데 이 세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고 응답받고 갔다는 거예요. 근데 저 바리새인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듣지 않았다, 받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하나님 나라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어떤 사람이 들어갑니까, 여러분? 마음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사람이 들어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 자기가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무력할 뿐만 아니라 nothing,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 그래서 영적으로 가난하면 아무것도 가진 게 없으니까, 자랑할 것이 없으니까 애통하게 되죠. 슬퍼하게 되죠. 그죠? 그런 사람이 바로 천국을 소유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여러분, 이런 사람이 바로 천국을 소유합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자신이 철저히 죄인임을 절실히 깨닫고 자기 안에 의가 없음을 알고 영적으로 무기력하고 부패한 존재임을 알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긍휼과 자비를 구할 때 그분이 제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나 내 안에 의로 가득 차 있으면 예수님이 들어올 곳이 없어요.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올 여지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잖아요. 자기 열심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예수님이 들어올 여지가 없는 거예요. 죄인들아 내게 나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죄인들아 오라 하는데 갑니까? 자기는 의로운데 안 가죠. 여러분, 이 세상에는 다 죄인이에요. 두 가지 종류의 죄인만 있을 뿐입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는 죄인과 깨닫지 못하는 죄인, 이 두 부류의 죄인만 있습니다. 깨닫는 죄인들, 이 세리처럼 깨닫는 죄인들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자기가 병들었는데 의사가 왔는데 왜 안 가겠습니까? 당연히 나아가죠. 그러나 자기가 건강하고 의롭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 필요치 않아요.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같은 죄인들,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고 오셨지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려고 오셨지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될 때만 나가는 거예요. 자신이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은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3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어떠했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열심은 있는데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이 제시하신 의를 힘써 거부했다. 복종하지 아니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유대인들의 가장 큰 잘못이죠. 자기 하나님께 대해서 열심은 있어요. 뭐 종교적인 열심은 대단한데 따라올 사람들이 없는데, 그런데 자기 의에 도취되어서 자기 의로 가득 차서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이 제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의 의, 이것을 받아들이지 아니했다라는 것이죠. 힘써 거부했다. 힘써 복종하지 아니했다. 이게 사도 바울의 평가입니다. 유대인들에 대한 사도 바울의 평가예요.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 오늘 이 본문의 바리새인이 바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거부했던 유대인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서 있습니까? 바리새인의 자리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세리와 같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최선을 다하십시오. 하지만 그것이, 그 열심이 나의 의가 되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우리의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죄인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께 나오십시오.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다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그 어떤 죄도 다 용서하고도 남을 만한 효력이 있습니다. 이 세상 온 인류의 죄를 1000만 번이라도 구원하고도 남을 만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에요. 그러나 그 보혈은 오직 믿는 자들에게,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에게만 효력이 적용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모든 죄인들에게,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 나오십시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습니다. 병든 자에게 쓸데 있습니다. 우리는 병들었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를 고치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죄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참 의원 되시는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주님께 나아가서 죄 사함을 받으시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로 신뢰하지 않는 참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